댄서 리에하타가 엠엔이티 월드 오브 스트릿 우먼 파이터 참가 배경을 솔직히 밝혔다. 이십사일 방송분에서는 각 크루의 자유시간이 비춰졌다. 일본 팀 알에이치도쿄는 한국식 사우나를 체험한 뒤 삼겹살로 허기를 달랬다. 식사 자리에서 아스카는 알에이치도쿄를 결성해 첫 대회에 나간 게 벌써 십 년 전이라며 추억을 꺼냈고, 리에하타는 그때 나는 임신 중이라 무대에 설 수 없었지만 수업에는 많은 학생들이 있었다. 아스카레나 코레이나도 그때 내 제자였다고 회상했다. 리에하타는 이어 레나는 스우파이에 출전했고 나는 그 시즌에서 심사를 맡았지만 이번이 월드 버전으로 진행된다고 해 솔직히 나가고 싶지 않았다. 굳이 나까지 여러 분만 나가라고 여러 번 말했었다고 털어놓았다. 그러나 마음을 바꾼 이유도 밝혔다. 그는 팀원 일곱 명 모두가 간절히 원한다는 걸 알게 되면서 그 정도라면 나도 함께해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크루원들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. 월드 오브 스트릿 우먼 파이터는 매주 화요일 밤 십 시에 방송된다.